안녕하세요, 컴지입니다. 이번에 조립해볼 컴퓨터는 롤 전용 컴퓨터입니다. 씨피유는 삼천이백 지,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투 오백 와트, 에스에스디 오백 기가바이트, 그리고 메모리는 십육 기가, 보드는 원래는 이엑스 에이 삼이공을 썼었는데 가격이 많이 올라서 말이 많죠. 그래서 엑스 삼칠공 엠 프로포로 선택을 해봤고요. 케이스는 다크플래시 디엘엠 이십인데 요건 제가 처음 해봐요. 삼천이백 지 정도면 후면팬만 있어도 충분하기 때문에 이렇게 구성을 해가지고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천 시리즈 지원한다고 써있네요. 그리고 봉인 테이프가 없습니다. 램. 처음 해보는 케이스긴 한데 쓰리알식스 알 사백십하고 샤시가 거의 똑같아요. standoff가 삼삼, 삼삼, 음, 영. 아, 처음에 조립할 때는 에스에스디를 여기다가 장착을 했었는데 사타 방식 엠 닷 투 호환이 안 되고요. 여기 되는데 메인보드 구멍이 막혀요. 막혀. 그러면 메인보드를 장착하고 이걸 다시 달아야 되나요? 그래, 그럴 수 있지. standoff는 삼삼이. 네. 선정리가 조금 별로예요. 홀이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. 여기랑 선정리 묶는 곳이 여기 이 라인, 이 라인, 자, 뭐 이 라인. 그래서 이 전면 프론트선과 전원선을 같이 묶는 걸 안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생각해 본 게 이렇게 가서 이제 이렇게 내려가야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얘는 이렇게 내려오고 전원선 이렇게 내려오고. 선정리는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어, 선정리를 타일을 묶을 지금 자리가 여기에 이쯤에 하나 더 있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그냥 가운데로 내렸고요. 앞면이 정말 깔끔하죠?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. 전원 엘이디 효과 한번 볼게요. 이렇게 누르면 꺼지나? 딱딱하게 돌죠? 부드럽게 안 돌고. 이렇게 해서 조립을 마쳤습니다.